안녕 섭둥이들, 오늘도 역시 조셰프가 돌아왔습니다. 네, 오늘 해볼 요리도 정말 간단한 요리고요. 시청자분께서 제보를 해주셔서 제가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만들 요리는요, 계란빵인데요. 자, 이 계란빵은 길거리에서 사 먹을 수 있어요. 하지만 예전에는 가격이 오백 원이라서 좀 저렴한 편이었는데 요즘은 천 원씩 받더라고요. 계란빵 하나에 천 원. 상당히 비싸죠. 그렇기 때문에 집에서도 손쉽게 만들 수 있는 걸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준비물 소개해 드릴게요. 이 준비물 핫케이크 가루, 이 핫케이크 가루는 이천 원이면 살 수 있고요. 그리고 우유, 계란, 그리고 계란빵 반죽을 담을 수 있는 요 종이컵. 요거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돼요. 본인 입맛에 따라서 넣는 건데 계란빵에 소금이 살짝 들어가주면 맛있거든요. 그래서 소금도 준비해 주시면 좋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로 이 핫케이크 가루를 오백 그램을 넣어줘야 되는데 오백 그램이 얼마 정도 되냐면요, 이 종이컵 하나가 백 그램 정도 되는데 이거는 일반 종이컵보다 살짝 커요. 그렇기 때문에 이 한 컵이 한 백오십 그램 정도 되는데 어, 요거를 한 세 컵 반 정도 넣어주도록 할게요. 이 핫케이크가 보기에는 쉬워 보여도 비율이 잘못되면은 맛이 없어지기 때문에 비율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한 컵, 두 컵, 세 컵, 세 컵 반. 음, 그냥 먹어도 맛있네요. 자, 그 다음에 계란 두 개를 까서 넣어주고요. 자, 마지막으로 이 우유를 넣어주면 되는데 우유가 이백팔십 씨씨 정도 넣어줘야 되는데 그게 종이컵으로 몇 컵 정도 되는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계량컵으로 재보도록 할게요. 이 큰 종이컵으로 딱 한 컵 나오네요. 그렇다면은 여러분들은 종이컵으로 한 컵 반 정도 넣어주면 되겠죠. 아니면 두 컵 정도. 자, 그 다음에 반죽들을 잘 섞어줍니다. 자, 반죽이 뭉치는 게 없게 잘 풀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종이컵에다가 식용유를 한 바퀴 두른 다음에 키친타올로 이렇게 식용유를 종이컵을 전체적으로 한번 닦아줍니다. 한마디로 종이컵에다 그냥 기름칠을 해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아까 만든 반죽을 종이컵에 삼분의 일 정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계란 하나를 까서 넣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자, 안에 노른자가 잘 안 익을 수도 있기 때문에 터트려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터트려 주고 소금 일 꼬집을 넣어줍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녀석을 전자레인지에 넣고 일 분 삼십 초 데워주시면 끝입니다. 자, 과연 계란빵이 완성이 됐는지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잔! 자, 지금 보신 것처럼 빵처럼 부풀어 올랐는데 이 녀석을 그릇에다가 담아볼게요.
아! 아니 일 분 삼십 초라며! 자, 버리기 아까우니까 어차피 핫케이크니까. 나름 맛있어 보이네요 그래도. 자, 이 녀석은 일단 냅두고 아까와 똑같은 방법으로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란을 까서 넣어주고 계란을 터트려주고 소금 일 꼬집을 뿌려주고, 아까는 전자레인지에 일 분 삼십 초를 데웠는데 이번에는 한 넉넉하게 사 분, 아니 삼 분 삼십 초? 그 정도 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이번엔 실패 안 하길. 자, 일단 저 녀석이 될 동안 요 녀석, 요 녀석 반죽이 잘 됐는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실패한 겁니다. 절대 버리지 않습니다, 저는 음식을. 음, 맛있어. 음, 존맛. 뭐 이렇게 먹어도 계란빵이네. 모양이 이래서 그렇지 맛은 계란빵하고 똑같네요. 음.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뭔가 불안한데 한 삼십 초만 더 데워볼게요. 확실하게 해야죠. 타지는 않겠죠, 전자레인지인데.
마저 먹어야지.
살 빼긴 글렀다. 음. 와우. 자, 이번엔 과연 실패 안 하고 잘 됐는지 담아보도록 할게요, 그릇에. 와우. 근데 좀 모양이 좀 그렇다. 자, 요 녀석을 반으로 잘라보도록 할게요. 솔직히 맛있어 보인다. 빵 봐요, 폭신폭신한 거. 먹어보도록 할게요. 음, 음, 음. 계란빵하고 맛은 비슷한데 식감이 좀 틀려요. 계란빵 위에 원래 계란이 그대로 올려져 있잖아요. 근데 요 녀석은 노른자를 터뜨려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약간 식감이 계란 쪽보다는 요 빵 쪽에 좀 더 이 맛이 집중이 된다고 해야 되나? 근데 맛은 있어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전자레인지로 간단하게 계란빵을 만들어 봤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맛은 계란빵 맛인데 식감이 살짝 다른 정도? 원래 핫케이크 자체가 맛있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뭐 나쁘지 않은 맛이었습니다. 누가 실려가나?
아, 너무 맛있어서 실려갔나? 누가 계란빵 먹다가? 아무튼 섭둥이들도 집에서 한 번씩 만들어 먹어보세요. 이상 섭이는못말려 조섭이었습니다. 안녕. 이거 왜 이렇게 빨갛게 나와? 어? 어, 이렇게 이제 하얗게 나오는구나. 앞으로는 이렇게 찍어야겠다. 안녕.
뭔가 어, 된 것 같아.
된 거 같아? 오!
오, 와, 대빵빵해.
월척이다! 월척이다!
거의 한 삼십 인분은 될 것 같네요.
자, 양면 테이프를 여기 지느러미 여기.